금 가격이 정말 무섭게 사상 최고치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궁금해지죠. 과연 한국 시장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 오늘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을 기준으로 이 복잡한 한국 금 시장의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아주 알기 쉽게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만들 힘이 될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들입니다. 먼저 지금 금값이 얼마인지 딱 짚어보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단기 전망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그리고 나서 차트를 보면서 구체적인 투자 전략을 세워보고, 마지막으로 이거 중요하죠. 다른 나라에는 없는 한국 시장만의 아주 독특한 심리, 그리고 김치 프리미엄이 도대체 뭔지 그 정체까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뭐든지 분석하려면 우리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부터 알아야 하잖아요. 십일월 이십팔일 마감된 가격을 기준으로 현재 금시장의 위치를 명확하게 딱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가장 기본이 되는 숫자입니다. 국내 이십사 케이 순금 일 그램당 가격이 십구만 칠천이백삼십오 원. 와, 심리적 저항선이라고 하는 이십만 원, 바로 코앞까지 와 있는 굉장히 높은 수준이죠. 우리가 보통 금 살 때 한 돈, 두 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한 돈, 그러니까 삼 점 칠오 그램으로 계산하면 약 칠십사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건 어디까지나 국제 시세를 기준으로 한 이론적인 가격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로 금은방 가서 살 때는 이것보다 더 비싸거든요. 왜 그러는지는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엔 눈을 세계로 한번 돌려볼까요? 국제금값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상 최고가 바로 밑에서 정말 숨막히는 줄다리기를 하고 있어요. 이 좁은 박스권 안에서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눈치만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지금 상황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국제 시세랑 국내 시세를 그램, 돈, 온스 단위별로 쫙 비교해 놓은 건데요. 여기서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떤 단위로 보든 원화로 계산된 한국 가격이 달러로 된 국제 가격보다 더 비싸다는 사실. 바로 이 차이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좋아요. 그럼 이 숫자들을 바탕으로 오늘 십일월 이십구일 시장은 과연 어떻게 흘러갈까요? 단기 전망과 주요 변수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체적인 상승 분위기는 여전해요. 하지만 워낙 가격이 높다 보니까 여기서 막 수직으로 더 올라가기보다는 일정한 범위 안에서 오르락 내리락하는 그런 조정 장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급락 걱정보다는 변동성에 대비해야 한다는 거죠.
지금 금 가격은 정말 여러 가지 힘들이 막 줄다리기를 하는 형국이에요. 미국이 금리를 내릴 거라는 기대감 같은 큰 흐름도 있고요. 또 전쟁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안전자산을 찾는 수요, 그리고 바로 여기 한국 안에서의 뜨거운 매수세까지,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차트 분석으로 넘어가 보죠. 트레이더들이 지금 어디를 제일 중요하게 보고 있는지 그 핵심 가격대를 짚어드릴게요. 국제 금시세 차트를 보면요. 만약 가격이 좀 떨어진다 싶을 때 버팀목 역할을 해줄 지지선은 사천백 달러 근처에 아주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 반대로 가격이 오를 때마다 턱 하고 걸리는 첫 번째 벽, 그러니까 저항선은 사천이백 달러입니다. 지금 이 두 가격 사이에서 힘겨루기가 팽팽하게 벌어지고 있는 거죠. 우리 국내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숫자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램당 이십만 원. 이 가격을 시원하게 뚫고 올라가느냐 마느냐가 정말 중요하고요. 만약에 힘을 붙여서 좀 조정을 받게 되면 십구만 오천 원 선에서 일단 한번 지켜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을 가지고 우리는 오늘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구체적인 투자 전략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 지금처럼 가격이 역사적인 고점 근처에 있을 때 도대체 사야 돼, 팔아야 돼, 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모든 투자자들의 머릿속에 있는 질문일 겁니다. 이건 여러분이 지금 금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전략이 완전히 달라져요. 만약에 이미 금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요, 수익의 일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현금으로 바꾸면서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현명해 보입니다. 반면에 이제 아, 나도 한번 사볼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막 올라타는 추격 매수는 정말 위험해요. 가격이 좀 내려와서 아까 말씀드린 지지선 근처까지 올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분이라면 이 계획을 한번 참고해 보세요. 예를 들면 가격이 십구만 오천 원 부근까지 조정을 받을 때 나눠서 사는 거죠. 그리고 목표가는 저항선인 이십만 원 위로 잡는 전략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손절 라인. 만약에 십구만 이천 원이라는 마지막 보루가 무너지면 그때는 미련 없이 손실을 확정하고 빠져나오는 원칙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한국 금시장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숫자만 봐서는 안 됩니다. 이 시장을 움직이는 투자자들의 아주 강력한 감정, 그 심리를 들여다봐야 해요. 이천이십오 년 한국 시장은요, 한마디로 골드러시였어요. 물가는 계속 오르고 경제는 불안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내 돈을 지킬 최후의 수단은 금밖에 없다고 생각하면서 금시장으로 몰려든 거죠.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한국 투자자들 마음속에는 두 가지 감정이 아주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지금 안 사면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니야? 하는 탐욕, 즉 에프오엠오 심리고요. 다른 하나는 이거 혹시 거품이라서 나만 꼭대기에서 물리는 거 아니야? 하는 불안감입니다. 이 두 감정의 줄다리기가 한국 시장의 특징이죠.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한국에서 금 투자하는 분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개념, 바로 김치 프리미엄입니다. 이게 도대체 뭔지 그 실체를 제가 지금부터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김치 프리미엄은요, 똑같은 금인데도 한국에서 살 때 외국보다 더 비싸게 줘야 하는 그 추가금을 말하는 겁니다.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이 그걸 못 따라가니까 가격에 거품이 끼는 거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왼쪽이 국제 시세라면 오른쪽이 한국 가격인데 확연히 더 높죠? 이게 바로 김치 프리미엄이 눈에 보이는 증거입니다. 심할 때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도 더 비싸게 거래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전략은 이 프리미엄 수치를 계속 확인하는 거예요. 만약 프리미엄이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너무 높다. 그럼 조심해야 합니다. 나중에 이 거품이 싹 빠지면요, 국제 금값은 그대로인데도 나만 손해를 볼 수가 있거든요. 이 프리미엄 리스크가 싫다면 실물 금 대신에 국제 금값을 따라가는 이티에프 같은 금융상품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럼 오늘 분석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의 상승 흐름에 올라타는 건 좋지만 가격이 조정을 받을 때, 즉 십구만 오천 원 아래에서 분할로 접근하시고요. 이십만 원 위에서는 언제든 시장이 과열될 수 있으니 탐욕에 휩쓸리지 말고 철저하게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요즘 원화 가치 왜 이렇게 흔들릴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일 달러에 무려 천사백칠십 원입니다. 이거 정말 높은 수치잖아요. 도대체 뭐가 원화 가치를 이렇게 끌어내리는 걸까요? 원화가 약세인 이유, 크게 세 가지로 딱 짚어볼 수 있어요. 바로 이 세 가지가 현재 상황의 핵심인데요. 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요인은 바로 강달러 그리고 금리 문제입니다. 이 둘 사이에 근본적인 불균형이 생기는 건데요. 실제 숫자를 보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보시다시피 미국 금리가 훨씬 높죠. 이러니 돈이 달러로 쏠릴 수밖에요. 어, 그럼 한국도 그냥 금리 올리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한국은행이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어요. 여러 상충하는 목표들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외부 요인들 때문에 투자자들이 원화 같은 통화를 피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가 불안하면요, 돈은 안전한 곳으로 몰립니다. 이걸 바로 안전자산이라고 하죠.
자, 원인은 알았으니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망을 좀 살펴볼까요? 전망은 크게 단기 그리고 중장기 두 가지 시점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좁은 박스권에서 움직이겠지만 길게 보면 안정될 가능성도 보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거, 이 상황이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달러로 돈을 버는 수출 기업이라면 지금 이 높은 환율이 당연히 유리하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유리한 환율일 때 미래 수익까지 미리 고정해두는 걸 고려해볼 만합니다. 반대로 수입 기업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원화가 약세면 수입 비용이 확 늘어나니까요. 이럴 땐 조급해선 안 돼요. 꼭 필요한 만큼만 대비하고 환율이 내리길 기다리는 게 현명합니다. 여행이나 유학처럼 개인적으로 돈을 바꾸실 때도 나눠서 환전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지금 일부를 바꾸고 나머지는 혹시 모를 하락에 대비해 남겨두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내용을 한마디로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 길게 보면 분명 변화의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서 지금 가장 큰 리스크는 무엇이고 또 가장 큰 기회는 어디에 있을까요?